우리 가정이 주 섬김이 가장 좋은 복입니다. 우리 가정이 주 계심이 가장 좋은 복입니다.
우리 가정이 건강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세상 그 어떤 보물보다 가장 좋은 복입니다.
주가 지키시고 항상 인도하니 우리 가정에는 두려움 없네. 살아가는 동안 항상 찬송하며 함께 예배하며 살아가리라.
우리 가정이 주 섬김이 가장 좋은 복입니다. 우리 가정에 주 계심이 가장 좋은 복입니다. 우리 가정이 건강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세상 그 어떤 보물보다 가장 좋은 복입니다. 주가 지키시고 항상 인도하니 우리 가정에는 두려움 없네. 살아가는 동안 항상 찬송하며 함께 예배하며 자랑하리라. 주가 지키시고 항상 인도하니 우리 가정에는 두려움 없네. 살아가는 동안 항상 찬송하며 함께 예배하며 살아가리라. 함께 예배하며 살아가리라.
아멘. 생명의 주가 되시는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이 가정에서 아름다운 찬양을 주 앞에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이 가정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안에서 두려움 없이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성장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